연주샘의 거꾸로 기술가정 건강가정의 실천편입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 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건강가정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볼 거고요. 또 건강가정을 위해서 가족 구성원들이 어떤 것들을 실천해 나가야 하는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강가정이라는 단어의 용어 정의부터 하도록 할게요. 자, 가족 구성원이 서로 돕고 존중하고 모두가 행복한 가정을 건강가정이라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말 그대로 건강하다고 하는 개념이 신체적인 것만 얘기하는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신체적인 것 플러스 정신적인 것 플러스 사회적인 것 플러스 도덕적인 것들을 모두 포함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가족 관계에 있어서도 가족 관계가 민주적이고 양성평등적이며 의사소통이 잘 되는 이런 가족을 건강가정이다라고 표현하는데, 이 건강가정이라는 용어는 우리나라의 건강가정기본법이라고 하는 법률에 정의가 되어 있어요. 가족 구성원의 욕구, 가족 구성원 각자마다의 원하는 게 있겠죠. 어떻게 살고 싶어 하고 어떤 형태의 일들을 하고 싶고, 자, 그거를 충족하면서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는 가정. 이제 이 개념이 나오게 된 계기는 우리 이제 사회에 가정의 가정폭력이라든지 가정 자체 결손 가정, 그러니까 부모가 이혼을 갑작스럽게 한다거나 또는 부모가 갑작스럽게 한쪽이 사망한다거나 하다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가정의 구성원이 좀 변화가 되고 그 변화를 겪으면서 생기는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을 잘 해결해 나가야 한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건강 가정이라고 하는 거는 문제가 없는 가정이 아니에요. 문제가 없이 항상 행복하고 좋은 가정이 아니라 문제를 만났을 때 그거를 가족 구성원 모두가 같이 해결해 나가려고 서로 용기와 힘을 주고 심리적으로 안정되고 평안을 느끼는 그런 가정. 그러니까 문제를 그 가족 스스로가 잘 해결해 나가는 가정을 건강 가정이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건강 가정의 특성을 좀 살펴보면 말 그대로 방금 얘기한 대로 건강 가정이라는 개념이 있었잖아요. 용어 정의. 그 정의하고 연결이 되겠죠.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에게 갖는 정서적 유대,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여러분의 마음적으로 아, 우리 아빠, 우리 엄마, 또 우리 형제, 자매, 동생, 언니, 누나, 형, 오빠와 친밀감을 가지고 가까운 관계, 그리고 기본 바탕인 애정이 이루어져서 좀 끈끈해지는 관계, 그걸 응집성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서로 유대감과 친밀감이 강해가지고 잘 이렇게 뭉쳐있고 잘 함께하는 특성. 이걸 응집성이라는 응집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족이 어떤 문제 상황, 위기라든지 스트레스, 그 다음에 뭐 변화, 이런 거에 잘 대처하고 적응하는 능력을 적응성이라고 해요. 이걸 가지고 있는 가정이 건강 가정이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 다음에 듣고 서로 말하고 이런 것처럼 대화하는 것이 서로 잘 되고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방법으로 소통이 되는 능력을 갖춘 가정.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잘 되는 가정을 건강 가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갖추고 있는 게 건강 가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건강 가정의 구성 요소를 좀 볼게요. 건강 가정이라고 하려면 기본적인 토대로 그 가정의 경제적인 게 어느 정도 안정을 취해야 될 것이고 의식주 생활에 안정적이어야겠죠. 그러니까 의생활, 식생활, 주생활이 잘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그러려면 경제적인 것도 안정적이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기본 토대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첫 번째 가족의 관계에 있어서 특징을 가져야 되는데 가족 관계는 민주적이고 양성 평등한 가족 관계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이런 가정에서는 서로 대화도 잘 될 것이고 휴식이나 여가 생활도 함께 즐기면서 더 끈끈해지겠죠. 건강 가정의 특성들을 갖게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가족 관계를 구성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각자 가정의 역할들을 해나가야 되는데 부모는 자녀를, 자녀는 부모를, 그 다음에 그러니까 관계에 있어서도 서로가 도와야 되고요. 서로 역할을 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가정의 자원들을 잘 관리할 수 있어야 되고, 우리 1학기 때 생활자원 공부했죠. 나의 생활자원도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걸 하다 보면 가정 자체의 자원들도 잘 관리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가족 구성원 간에 가정에서 해결해야 될 일의 역할 분담이 잘 되어 있어야 되는 가정의 역할이라는 구성 요소가 필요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가정생활 문화라고 하는 거예요. 문화. 문화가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가족만의 문화를 만들고 유지하는. 우리 가족은 뭐 예를 들어서 주말에 항상 가족끼리 즐기는 뭐 어디 영화를 즐긴다든지 레저, 스포츠를 같이 한다든지, 우리 가족은 뭐 1년에 한 번은 뭐 어디로 여행을 간다든지 뭔가 가족 간의 이벤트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에 그 가족만의, 또는 뭐 가족이 문제가 생겼을 때 항상 가족 회의를 연다든지 이런 그 가정만의 문화, 특징적인 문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가정생활 문화가 한 가지 구성 요소가 되고요. 그 다음에 결국 가정이라고 하는 건 우리 사회의 이론을 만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회와의 관계도 필요해요. 이건 이제 3학년 때 가서 배우겠지만 밖에서는 일을 해야 되고 가정에서도 가정에서 자신의 역할을 이뤄야 되잖아요. 이런 걸 조화를 잘 이루고요. 그 다음에 한 지역의 시민으로서 시민의식을 잘 가지고 있어야 되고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사람이어야 되죠. 기여하는 가정이어야 되죠. 자, 이런 사회와의 관계, 이런 구성 요소들을 갖추고 있는 게 건강 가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건강 가정을 만들고 실천하려면 기본적인 원칙이 있어야 되겠죠. 자, 앞에서 얘기했던 거 다 겹치는 문제예요. 자, 문제를 만났을 때 또는 기본적으로 일상생활 하는데 필요한 문제들이나 자원을 함께 해결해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부모님이 해결해야 된다. 남편이 해결해야 된다. 가장이 해결해야 된다가 아니라 남편, 가장으로서 아버지가 해야 될 일, 어머니가 해결해야 될 일, 그 다음에 자녀들도 할 수 있는 일들을 함께 해결해서 가정의 문제들이나 일상생활의 문제들을 함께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집안일이나 집안일 이런 것들을 분담을 하거나 역할 분담을 한다거나 또는 뭔가 가족 구성원이 뭔가를 결정해야 할 때 규칙을 만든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함께 하는 걸 얘기하겠죠. 자, 두 번째 지침은 모든 의사소통 또 결정 과정이 민주적인 방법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뭐 가장인 아버지가 법처럼 아버지가 단독으로 결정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민주적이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뭐 가족의 남자 의견이 중요하고 여자 의견은 무시되거나 또는 여자 의견이 중요하고 남자 의견이 무시되고 이러지 않아야 되고요. 서로 양성평등적인 관계에서 모든 의사나 결정해야 될 일들을 함께 의논하고 결정해야 한다는 원칙이 있죠.
세 번째로 아까 지역사회 일원이니까 지역사회 일원으로서 역할과 책임을 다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역사회의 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가족 모두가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 사람, 필요한 사람이 돼야 되는 게 실천 지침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 건강 가정이라는 개념은 어떤 이론적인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건강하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거고 가정에서 건강하다라는 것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한 거고요. 그러면 그런 것과 관련해서 가족의 관계에 대한 것들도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